야야, C 가자.
오케이.
내가 C 갈게. 비아래 막아.
알았다.
혼자야?
혼자다.
그럼 죽어야지. 와, 좀실 완망 뭐야.
와, 좀실 완막게 레전드.
이제 얘네도 똑같이 C 올 듯. 응, B 갈 거야. 뭐야, B에 아무도 안 와. 나 잡아봐라.
아니 뭐해, 다 죽었잖아. 빨리 부수라고.
근데 좀비 안 오는데. 뭐지? 어, 잠만. 야, 오골은. 뭐야, 갑자기 좀비 세 명이 오네. 야야야야, 오가 오가 노니 노니.
어쩌라고, 나 혼자 다 할 거야, 이 새끼야.
아, 나네.
아, 대신 부숴줬잖아.
좀킬 해주세요, 님. 어라, 어디 갔지? 죽을 거야.
음, 어차피 인간 때 한 개 부수면 끝나.
야, 나 살려줘. 아.
일 등 안 주면 나 진짜 던짐.
응, 던져.